간장에다 재워놓은 지 한 12일이 되어 갑니다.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네요. 간장물이. 먹어보니까 너무 짭니다. 한 7, 8일만 해놔도 되겠네요. 간장을 다 빼냈습니다. 네, 간장을 다 빼냈습니다. 양파를 담아놓은 이 국물을 사용하려고 합니다. 이 국물은 물이 안 들어가고 식초하고 소주하고 간장이 들어갔습니다. 딱 간이 맞네요. 여기는 마늘 재워 놓은 국물이네요. 마늘이 너무 짜서 간장을 쓸 수가 없습니다. 예, 여기 간장은 양파 장아찌 국물입니다. 너무 국물이 아까워서 여기 마늘에 사용했습니다. 마늘이 너무 많이 담궈놔서 한 간장에다 한 7, 8일 정도 담궈서 하시면은 좋겠습니다. 너무 간이 짠기가 너무 많네요. 예, 봐가면서 제가 식초하고 좀 소주 좀 넣고 매실청도 좀 넣어가면서 국물을 맞춰 보겠습니다. 네, 맛나게 해서 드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물이 전혀 안 들어갔습니다. 네, 물이 들어가면 좀 변할 수도 있고 양파도 물이 안 들어가고 양파에서 물이 나왔기 때문에 하루 양파 재놓은 하루 지나서 양파 국물을 끓여서 다시 부었습니다. 그래서 변할 염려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마늘 드시고 건강한 인생 사세요. 감사합니다.